군 폄하 논란에 휩싸인 김제동 씨가 결국에는 증인 채택이 불발이 됐는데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는지 김제동 씨의 얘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방위는 원래 퇴근 시간 이후에 영내에 남아있으면 안 돼요. 근데 제가 영내에 남아서 그 사람들 회식할 때 사병일 때 일병 계급장 달고 사회 봤습니다. 시키면 시킨 대로 군인은 명령에 복종해야 되니까. 근데 사회를 본 것 그 자체가 군법에 위반됩니다. 내가 이런 얘기 실제로 시작하면 더 있는데 진짜 저 불러서 이야기 시작하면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부르시면 언제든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 단단히 하시고 감당할 수 있겠는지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우리 군과 군 가족의 명예를 생각한다면은 그런 허위 사실을 가지고 방송 개그, 연예 개그의 소재로 삼는다는 것은 정말 마땅치 않은 일입니다. 김제동 씨는 이 사실에 대해서는 국민들께 또 군과 군의 가족들에게는 사죄해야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 사안도 보면은 이제 배종찬 본부장님 말씀을 좀 기조를 빌리면 새누리당 백승주 의원이 먼저 문제 제기를 한 거란 말이죠. 방송에서 한 1년 전 방송에서 뭐 내가 어떤 뭐 말로 인해서 영창에 다녀왔다. 뭐 이런 표현을 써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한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뭐 일단 그 제기부터 따져봐야 되겠죠. 맞는 건지. 그러니까 군 폄하로 볼 사안입니까?
폄하죠. 사실이 아닌 걸 갖다가 사실처럼 이야기했으면요.
예.
근데 김제동 씨는 그 웃으면 되지 자기가 웃자고 한 말이라면서요.
예, 예.
왜 저렇게 흥분을 합니까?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요. 백승주 의원의 문제 제기는 저는 할 수 있다고 보는데 문제 제기의 방향이 좀 잘못됐다고 봅니다. 국방부 장관한테 물었어야 됩니다. 왜 이런 허위 사실을 갖다가 이게 사실이냐부터 묻고요.
아, 네.
그러면 국방부는 영창에 갔다 온 적도 없고 군기교육대도 간 것이 없고 저 말이 사실이 아닌 걸로 보인다라고 지금 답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군기교육대는 확인이 안 된다 했죠.
네.
그렇다 하면 그 다음에 백승주 의원이 해야 될 말은 이 김제동을 국감에 불러서 증인으로 채택하는 게 아니라 국감이라는 부분은 이 궁극적으로 국가의 어떤 이 정부의 각 부서의 운영 행태에 대한 국회 차원의 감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런 정도로 심각하게 또 사드 때부터 반복적으로 이 국가 안보에 대해서 이런 비토를 하거나 이 비아냥거리는 조롱하는 형태의 말을 했는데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왜 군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고발 고소 조치를 하지 않느냐.
예.
저기에 지금 54단에 방위를 했다 그래요. 54단의 사성장군 그 주변에 군단장까지 군까지 하더라도 한두 명일 겁니다. 그러면 명예훼손을 당한 사람이 딱 나올 거고요.
예.
그리고 또 군은 그 당사자와 군은 이 부분은 사실이 아닌 걸 저런 식으로 웃자고 이야기를 하는 건 자기는 그걸 갖다가 이 TV의 토크쇼에 나와서 이야기하면 대중을 웃겼을지 모르더라도 그 당사자들은 심각한 명예훼손을 당한 겁니다. 그럼 이런 문제가 지적이 됐다면 김제동 씨는 저런 문제를 나는 방위를 6시 되면 집에 가야 되는데 잡아놓고 시킨 거는 군법 위반 아니야. 그건 별도로 따져야 될 문제고요.
예.
또 김종대 의원인가 국민의당 의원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더만요. 군이 병사들을 갖다가 일과 이후에 파티하는데 동원해서 불미스러운 어쩌고. 그거는 그대로 폭로하면 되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군은 그런 폭로거나 문제가 터질 걸 두려워해서 김제동 씨에 대한 고소 고발을 꺼린다면요. 저는 이것은 매우 잘못된 거고요. 앞으로 군은 존경받을 걸 포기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김제동을 국감 증인 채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백승주 의원이 군을 보고 왜 저런 말을 하는데 사실관계를 가려서 정확하게 의법 조치를 하지 않느냐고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접근 방식이 다르시다는 지적인 것 같아요.
예.
잘못됐다라는 지적이신 것 같아요. 다른 의견 없으세요?
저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자들이 군대 시절 때 무용담 하나쯤은 다 갖고 있잖아요.
예.
뭐 저도 군대 시절 때 사람들 이렇게 같은 병사들끼리 얘기할 때는 뭐 사단장이 지나가는데 뭐 헬기가 떴는데 인사 안 하면은 영창 갔다더라 뭐 이런 얘기까지도 하는데 믿거나 말거나식 얘기죠,
네.
네.
사실은. 근데 그런 무용담을 이제는 앞으로 못 하게 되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아니, 사석에서 하는 거하고 TV에서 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잖아요.
아니요, 더 얘기할게요.
예.
그러니까 방송에서 결국 했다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맥락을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가 정색을 하고 어떤 강연장에 나와가지고 진짜 사실 여부를 다툴 수 있는 그런 강연을 할 경우에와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크쇼 프로그램에서 이젠 군대 얘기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객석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또 오히려 군대 얘기를 하니까 김제동 씨가 끼어들면서 그럼 나도 군대 얘기 한마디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얘기거든요. 맥락상으로 보면은 사실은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만한 사안의 어떤 발언은 아니었어요. 문제는 뭐냐면 김제동 씨가 지금 국민들이 인식하기에 옛날에 김제동으로 인식하느냐, 그냥 방송에 나와서 개그하는 사람으로 인식하느냐, 아니면은 나름 정치적 인물로 인식하느냐의 차이일 것 같아요.
예.
근데 지금 이제 받아들이고 있는 측면으로 보면은 정치적인 인물로 받아들인 측면이 훨씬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김제동 씨 발언을 우리가 사실 유무를 따져볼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유무를 따져야 한다면은 언론에서 따질 수 있고 방통심의도 있잖아요. 따질 필요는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과연 국감장에서 지금 박 대통령도 얘기한 것처럼 이런 비상시국에서 국감장에서 연예인 한마디 한마디 군 무용담까지 다 따질 만한 일인가, 지금이 그런 시국인가 하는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다른 데서 얼마든지 사실 유무를 다툴 수 있고 검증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국감, 그러니까 시국 상황에서 국감장에서 연예인 발언 하나를 따지기 위해서 국방부 장관을 상대로 해서 이게 맞습니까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고 질의응답하는 게 맞느냐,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아까 이제 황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군에 있는 분들이 아니면은 그 54단에서 내가 진짜 그 당시에 근무를 했는데 이건 정말 사실이 아니라고 해서 명예훼손 소지가 있다고 하면 그건 그냥 본인 스스로가 고소를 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다툴 문제지 이걸 우리 사회의 논쟁거리로 만들어서 사회에서 이걸 이렇게 뜨겁게 논란을 펼칠 만한 사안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동의를 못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아까운 국감 시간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 이런 대중들의 이야기도 많습니다.
네, 군대 이야기에 이렇게 주목을 끌지는 몰랐지 말입니다.
예.
<laughs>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이 사안에 대해서는 좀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필요할 거고요. 또 그렇게 또 상황을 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해 보이는데 이 객관성과 균형감 또 주목 효과라고 하는 키워드로 분석을 해보면 먼저 이 사안에 대해서 공인이고 또 영향력 있는 방송인이기 때문에 상당히 또 이것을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쪽도 분명히 있을 것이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이것이 객관적이냐. 90년대 이 초중반에 군복무를 했었던 그 병역을 했었던 이 김제동 방송인이 했던 이야기가 영창을 갔다거나 이런 13일이 정확한 내용인가, 또 아주머니와 관련된 내용들이 또 사실인가, 이 부분을 또 확인해 볼 필요는 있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누군가에는 이것이 웃지 못하는 이야기, 또 명예가 어느 정도 훼손될 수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균형감인데 당시에 군은 여러 가지 또 지금도 군이라고 하는 조직이 완벽한 조직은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수는 있지만 균형감이라는 측면에서는 또 많은 또 병역을 했던 남성들의 경우에는 상당히 또 사회생활에 도움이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상당한 긍정적인 점과 또 개선해야 될 점도 있습니다. 인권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균형감 있게 다룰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군도 여러 가지 면에서 당시와는 또 다르게 20여 년 가까이 더 혁신되고 개선된 점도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이것을 단편적으로 부분적으로만 받아들이면 국민들은 아, 지금 군대가 이렇게 부조리해? 심지어는 사령관 부인 때문에 우리가 영창을 가야 돼? 이런 생각을 하면 자칫 병역을 가는 것조차 군대를 가는 것조차 두려워할 수도 있다는, 불합리하게 생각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만약 이런 문제가 있었다면, 그리고 1년여 전에 있었다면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정정을 요청하는 뭐 국방부 대변인의 보도자료가 나올 수 있는 것이고, 백승주 또 국방부 차관을 했었던 인물이거든요.
예, 예.
의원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 사안에 대해서 굉장한 또 그 열의를 가지고 있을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보도자료 정도로 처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국정감사장으로 끌고 갔다는 건 본인도 주목받을 수 있다. 또 최근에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김제동 방송인이 뭔가 발언을 했기 때문에 그것까지 또 함께 아울러서 본인이 또 주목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겠냐. 정말 그랬다면 국정감사에 국민들이 기대감과는 다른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네.
네. 지지율 얘기 좀 해볼게요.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3주 연...
예.
가려서 정확하게 의법 조치를 하지 않느냐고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접근 방식이 다르시다는 지적인 것 같아요.
예.
잘못됐다라는 지적이신 것 같아요. 다른 의견 없으세요?
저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자들이 군대 시절 때 무용담 하나쯤은 다 갖고 있잖아요.
예.
뭐 저도 군대 시절 때 사람들 이렇게 같은 병사들끼리 얘기할 때는 뭐 사단장이 지나가는데 뭐 헬기가 떴는데 인사 안 하면은 영창 갔다더라 뭐 이런 <laughs> 얘기까지도 하는데 믿거나 말거나식 얘기죠,
네.
네.
사실은.
그런 무용담을 이제는 앞으로 못하게 되는 건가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아니, 사석에서 하는 거하고 TV에서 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잖아요.
아니, 더 얘기할게요.
예.
그러니까 방송에서 결국 했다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맥락을 좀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가 정색을 하고 어떤 강연장에 나와가지고 진짜 사실 여부를 다툴 수 있는 그런 강연을 할 경우에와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토크쇼 프로그램에서 이젠 군대 얘기 그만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객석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또 오히려 군대 얘기를 하니까 김제동 씨가 끼어들면서 그럼 나도 군대 얘기 한마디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된 얘기거든요. 맥락상으로 보면은 사실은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일 만한 사안의 어떤 발언은 아니었어요. 문제는 뭐냐면 김제동 씨가 지금 국민들이 인식하기에 옛날에 김제동으로 인식하느냐, 그냥 방송에 나와서 개그하는 사람으로 인식하느냐, 아니면은 나름 정치적 인물로 인식하느냐의 차이일 것 같아요.
예.
새누리당 백승주 의원이 먼저 문제 제기를 한 거란 말이죠. 방송에서 한 1년 전 방송에서 뭐 내가 어떤 뭐 말로 인해서 영창에 다녀왔다. 뭐 이런 표현을 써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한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뭐 일단 그 제기부터 따져봐야 되겠죠. 맞는 건지. 그러니까 군 폄하로 볼 사안입니까?
폄하죠. 사실이 아닌 걸 갖다가 사실처럼 이야기했으면요.
예.
근데 김제동 씨는 그 웃으면 되지 자기가 웃자고 한 말이라면서요.
예, 예.
왜 저렇게 흥분을 합니까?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요. 백승주 의원의 문제 제기는 저는 할 수 있다고 보는데 문제 제기의 방향이 좀 잘못됐다고 봅니다. 국방부 장관한테 물었어야 됩니다. 왜 이런 허위 사실을 갖다가 이게 사실이냐부터 묻고요.
아.
그러면 국방부는 영창에 갔다 온 적도 없고 군기교육대도 간 것이 없고 저 말이 사실이 아닌 걸로 보인다라고 지금 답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예, 예.
군기교육대는 확인이 안 된다 했죠.
네네.
그렇다 하면 그 다음에 백승주 의원이 해야 될 말은 이 김제동을 국감에 불러서 증인으로 채택하는 게 아니라 국감이라는 부분은 이 궁극적으로 국가의 어떤 이 정부의 각 부서의 운영 행태에 대한 국회 차원의 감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런 정도로 심각하게 또 사드 때부터 반복적으로 이 국가 안보에
예. 군 폄하 논란에 휩싸인 김제동 씨가 결국에는 증인 채택이 불발이 됐는데 어떤 식으로 얘기를 했는지 김제동 씨의 얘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방위는 원래 퇴근 시간 이후에 영내에 남아있으면 안 돼요. 근데 제가 영내에 남아서 그 사람들 회식할 때 사병일 때 일병 계급장 달고 사회 봤습니다. 시키면 시킨 대로 군인은 명령에 복종해야 되니까. 근데 사회를 본 것 그 자체가 군법에 위반됩니다. 내가 이런 얘기 실제로 시작하면 더 있는데 진짜 저 불러서 이야기 시작하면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만약에 부르시면 언제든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준비 단단히 하시고 감당할 수 있겠는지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우리 군과 군 가족의 명예를 생각한다면은 그런 허위 사실을 가지고 방송 개그, 연예 개그의 소재로 삼는다는 것은 정말 마땅치 않은 일입니다. 김제동 씨는 이 사실에 대해서는 국민들께 또 군과 군의 가족들에게는 사죄해야 마땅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 사안도 보면은 이제 배종찬 본부장님 말씀을 좀 기조를 빌리면
대해서 이런 비토를 하거나 이 비아냥거리는 조롱하는 형태의 말을 했는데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면 왜 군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고발 고소 조치를 하지 않느냐. 저기에 지금 54단에 방위를 했다 그래요. 54단의 사성장군 그 주변에 군단장까지 군까지 하더라도 한두 명일 겁니다. 그러면 명예훼손을 당한 사람이 딱 나올 거고요.
예.
그리고 또 군은 그 당사자와 군은 이 부분은 사실이 아닌 걸 저런 식으로 웃자고 이야기를 하는 건 자기는 그걸 갖다가 이 TV의 토크쇼에 나와서 이야기하면 대중을 웃겼을지 모르더라도 그 당사자들은 심각한 명예훼손을 당한 겁니다. 그럼 이런 문제가 지적이 됐다면 김제동 씨는 저런 문제를 나는 방위를 6시 되면 집에 가야 되는데 잡아놓고 시킨 거는 군법 위반 아니야. 그건 별도로 따져야 될 문제고요.
예, 예.
또 김종대 의원인가 국민의당 의원은 또 이렇게 이야기하더만요. 군이 병사들을 갖다가 일가 이후에 파티하는데 동원해서 불미스러운 어쩌고. 그거는 그대로 폭로하면 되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군은 그런 폭로거나 문제가 터질 걸 두려워해서 김제동 씨에 대한 고소 고발을 꺼린다면요. 저는 이것은 매우 잘못된 거고요. 앞으로 군은 존경받을 걸 포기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김제동을 국감 증인 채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백승주 의원이 군을 보고 왜 저런 말을 하는데 사실관계를
근데 지금 이제 받아들이고 있는 측면으로 보면은 정치적인 인물로 받아들인 측면이 훨씬 강하다. 그렇기 때문에 김제동 씨 발언을 우리가 사실 유무를 따져볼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유무를 따져야 한다면은 언론에서 따질 수 있고 방통심의위도 있잖아요. 따질 필요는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과연 국감장에서 지금 박 대통령도 얘기한 것처럼 이런 비상시국에서 국감장에서 연예인 한마디 한마디 군 무용담까지 다 따질 만한 일인가, 지금이 그런 시국인가 하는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다른 데서 얼마든지 사실 유무를 다툴 수 있고 검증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국감, 그러니까 시국 상황에서 국감장에서 연예인 발언 하나를 따지기 위해서 국방부 장관을 상대로 해서 이게 맞습니까 아닙니까 라고 질문하고 질의응답하는 게 맞느냐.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아까 이제 황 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군에 있는 분들이 아니면은 그 54단에서 내가 진짜 그 당시에 근무를 했는데 이건 정말 사실이 아니라고 해서 명예훼손 소지가 있다고 하면 그건 그냥 본인 스스로가 고소를 하면 되잖아요. 그렇게 다툴 문제지 이걸 우리 사회의 논쟁거리로 만들어서 사회에서 이걸 이렇게 뜨겁게 논란을 펼칠 만한 사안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동의를 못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아까운 국감 시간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